Shall we can you recommend a West wine? Is it safe to drink? How far is it to Starbucks? Is this spot taken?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music> Hi g u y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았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마 무시하게 좋아서 여러분 막 콧바람 막 들어가실 거예요. 여행 가고 싶다. 그쵸? 그래서 아마 벌써 어, 티켓팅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계획을 하고 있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때 필요한 것은 무엇? 그렇죠. 영어, 영어, 영어. 여러분이 어느 나라를 가든 그 나라 언어를 모르는 이상 영어를 할수 있어야겠죠. 여러분이 영어를 할수 있게끔 여행에서 완벽하게 어느 정도 이것만 가져가서 여러분 말하는데 충분히 가능하게끔 1탄, 2탄 여행영어 소리블록 만들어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활용점점 3탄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3탄까지 끝나면 더 이상 내가 어떤 소리 블록이 필요한가? 여행역을 하기 위해서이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여러분 PDF 파일까지 완벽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연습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 여행 가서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 한번 가볼까요? 자, 첫 번째 소리 블록은 레스토랑에 갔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뭐라는 거야? 이러는 메뉴들이 막 써있죠. 자 그랬을 때 그냥 아무거나 운에 맡겨서 찍지 말고 제일 중요한 건 물어보는 거예요. 추천해주시겠어요? Can you recommend?이라는 블로그예요. 자 일단은 can you는 기능어예요. 그래서 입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야 되고요. Recommend는 내용어예요. 상대 귀에는 recommend만 들려주면 돼요. 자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Can you recommend가 아니라 can you recommend. Can you recommend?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리듬을 탈수 있게끔 발음보다 중요한 게 리듬 강세예요. 리듬 강세가 틀리면 그들은 못 알아들어요. 자, 그러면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Can you는 나이가 입에서 먹는 느낌으로 하시고요. recommend. 여기는 일단은 발음기호를 먼저 보면은 길어요. 보통 이렇게 긴 단어는 1강세, 2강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강세가 두개 있겠네 자 그러면 어, 보아하니 re 여기가 1, 2강세고요 man 얘가 1강세네요 자 그럼 리듬 타볼게요 다라따 다라따 recommend recommend 다라따 recommend 다라따 점점 빠르게 recomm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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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그 상태에서 can you 넣어볼게요 can you recommend Can you, can you 이에서 먹고 recommend 이런 느낌이에요. Can you recommend? Can you recommend? 자, can you 대신에 could you를 써주면 조금 더 예의 있게 느껴질 수 있어요. Could you, could you, could you? Could you recommend? Could you recommend? 둘다 괜찮아요. Can you recommend? Could you recommend? Could you please recommend? 하면 더좋죠 Please 들어가는 순간 magic word 다 해줄 수 있어요. Could you recommend? Can you recommend? 자, 그러면 하나씩 응용해 보도록 할까요? 이 근처에 좀 좋은 레스토랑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Can you recommend, 일단 입에 붙이고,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nearby? 이 근처에 좋은 레스토랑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자, 그 다음, 맛있는 현지 음식 추천 좀해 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뭐라고 할수 있을까요? 그렇죠. Can you recommend a good local dish? Local. local, 로컬 아니에요, 여러분. 로컬 아니고 이거 발음 기호를 좀 볼게요. 자, 얘는 발음 기호를 보면 o 사운드예요. low, low, 로컬, 로컬 아니고 low, local. k하고 l 사이에 모음 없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냥 콜, 콜, 콜. local, local dish. Can you recommend a good local dish? local dish이 좀 좋은 것좀 맛있는 것좀 소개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기념품 가게도 가야 되잖아요 좋은 기념품 샵좀 소개시켜 줄수 있어요? Good! Can you recommend 일단 나가고 A good souvenir shop 자, 이 souvenir 바른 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는 바른 우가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강세가 두개예요 근데 그두 개가 강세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됩니다. 선생님, 저 뭘로 할까요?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픽한 다음에 그걸로 그냥 계속 쓰시면 돼요. 자, 하나는 1강세, 2강세가 있는 경우예요 souvenir. 여기 near에 조금 더 있어요. near. 여기가 1강세예요 souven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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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 경우는 수의 1강세가 있어요. souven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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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픽하시면 됩니다. souvenir shop. souvenir shop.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souvenir. souvenir. s u v e n i r 자, 그다음에 여기서 할수 있는 재미있는 액티비티 좀 소개해 줄수 있겠어요? 일단 소개해 주세요. 추천해 주세요. 나와야죠. 그렇죠. can you recommend? could you please recommend? 재미있는 활동. Any fun activities 하고서 그냥 끝내셔도 괜찮고요. Can you recommend? Could you recommend any fun activities to do? 할수 있는 fun a c t i v i t i e s 를 소개해 주세요. Around here, 이 근처에서 이런 것들이 더 들어가면 조금 더 내용이 풍부해지는 거고 핵심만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Can you recommend some activities? Can you recommend some activities? Can you recommend some activities? 그렇죠. Can you recommend some activities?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추천해 뭐라고요? Can you recommend? Could you please recommend? Can you please recommend? 그 다음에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 can you recommend a west one we can you recommend a west one we can you recommend a west wine? We can, can you recommend a surface? Can you recommend a surface? Can you recommend a surface? Uh, can you recommend an appetizer? Uh, can you recommend an appetizer? 자그 다음에 어떤 의견을 구하고 싶을 때이 블록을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너무 너무 좋은 블록이에요. 길 물어볼 때도 괜찮고요. 정보 들 때도 괜찮고요. 정말 팔방 미인으로 쓸수 있는 소리 블록입니다. 자 바로 뭐냐면 What's the best way? To? 자 이것도 소리 블록으 여러분 하나로 그냥 만들어 두세요. What's the best way? 자 여기서 내용어는 What best way? 이세 개예요. 상대방 귀에는 이세 개를 꼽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기능어는 입으로 먹어요. What's the best way? To? 이런 느낌이에요. 자라라자 자라. 해 볼게요. 시작. 자라라자 자라. What's the best way to 점점 빠르게 해 볼게요. 자라라자 자라. What's the best way to What's the best way to? 어디에 도착하다 할때 arrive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겠지만 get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어, 해변까지 가는 도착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뭐라고 할까요. What's the best way to get t o t h e beach? What's the best way to get t c h What's the best way to get the beach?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잘쓸수 있어요 자 그럼 조금만 변형해 볼 o 요공 t 에 h e b e 가 c h What's the best way to get t o t h e beach? Beach에 What's the best way to? 바로 나오셨어요? 우리 아까 했어요. 도착. Get to the airport. What's the best way to, u m 생각 안 났으면 여기까지 하고 생각하는 시간 충분히 가져도 돼요. What's the best way to, u m u m to get to the airport? 블럭과 블럭 블록 사이는 충분히 생각의 공간이 있어도 좋아요. 하루 만에 도시를 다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이렇게 정보를 얻을 때도 쓸 수가 있어요. What's the best way to? 도시를 보는 거예요. See? the city. see the city. 시리를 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하루 만에 in a day. 이런 식으로 블록 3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 블록 3개를 한꺼번에 말해 보세요. 기차역에서 호텔에 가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 What's the best way to? 일단 지르고 도착하는 get to the hotel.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hotel? 기차역에서. 그렇죠, from the train station. 홍콩의 밤거리. 여기를 최고로 잘 즐기는 방법이 뭐가 있어요? 이렇게 정보라든지 길을 물어볼 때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what's the best way to? 일단 밤문화를 경험하는 거죠. 현지의 밤문화를 경험해요. 그렇죠. Experience the local night life. Local night life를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여기 experience 대신에 enjoy를 쓰기도 괜찮죠. 영어를 배우는 최고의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What's the best way to learn English? 저랑 함께하시면 되죠. What's the best way to go? What's the best way to go? What's the best way to go? What's the best way to, best way to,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자그 다음에 이것도 아마 잘쓸수 있어요 뭐냐면 안전해요 <laughs> 여행 가면 사실 제일 많이 걱정되는 게 뭐예요 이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괜찮아? 이런, 이거잖아요 이거 영어로 또할수 있어야겠죠 이거, 이거 안전해요 이블러 여러분 입에다가 싹 하고 붙여 놓으세요 Is it safe? Is it safe to? 물론, 그냥 is it safe? 까지만 하고 물어보셔도 돼요. 근데, 뭐 하는 게 안전해요? 라고 말을 만들고 싶다면, is it safe to? 까지 만들어 놓으세요. Is it? 기능어 safe. 상대 귀에는 safe를 날려줘야 돼요. Is it 먹고 safe 뱉고 to? 이거예요. Is it safe to? Is it safe to? 이런 느낌이에요. Is it safe to? 안전해요? It's safe. It's safe. It's safe. It's safe. 밤에 이 동네에 걸어 다녀도 안전해요? 그렇죠 It's safe to 걸어 다니는 게이 동네 주변은 Walk around this neighborhood 밤에 At night 여기서 수돗물 마셔도 괜찮아요? 솔직히 외국 나가면 어떤 나라는 수돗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그냥 수돗물만 먹고, 먹고 살죠 어떤 나라는 큰일 나 무조건 사먹어야 돼 이런 나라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죠 여기서 수돗물 먹어도 안전해요 뭐라고 할까요 수돗물은 tap water 라고 하시면 돼요 tap water is it safe to drink the tap water here 여기서 tap water 먹어도 괜찮아요 안전해요? 저도 참 여러 나라들을 여행을 했었는데요. 이 나라 가면 사실 감이 안 잡힐 때가 있어요. 대중교통을 사용해도 괜찮아요? 어떤 나라 가서 대중교통 사용하면 정말 큰일 나는 나라들이 있어요. 대중교통 사용해도 안전해요? 이런 거 물어봐야겠죠. 안전해요? i t safe to. 뭐가요? 대중교통을 사용하는 것이. Take public transportation. 이 도시에서 in the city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만들 수 있어요. Is it safe to take the taxi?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Is it safe to eat this? Is it safe to eat this? Is it safe to eat this? Is it safe to drink? Is it safe to drink? Is it safe to drink? 자, 그다음에 우리 생각보다 이말 여러분 할 때도 많을 거예요. 이 자리 비었어요? 이 테이블 비었어요? 이 좌석 비었어요. 이 사물함 비었어요.라고 할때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Is taken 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비었으면 하는 거에 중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해볼까요? 이 자리 비었어요? Is he taken? Is he taken? Is he taken? Is this seat taken? Is this seat taken? 상대 귀에는 is this 가 중요한 게 아니라 seat taken 이두 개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상대 귀에는 is this 는 여러분이 먹고요. Is this seat? Is this seat taken? Seat taken? 만 상대 귀에다가 잘 들려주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s this seat taken? Is this seat taken? Is this seat taken? 자이 좌석 비었어요. s e a t taken? s e a t taken? Is this seat taken? Is this seat taken 여기 비었어요? Is this spot taken? Is this spot taken? Is this spot taken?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Is this taken? 여기 비었어요? 이렇게만 말하면 되죠. Is this taken? 비었어요? 이 테이블 비었어요? Is this table taken? Is this table taken? 자 여행 가다 보면 여러분 짐을 락커에다가 맡길 때가 있잖아요. 근데 도대체 이 락커는 비인 거야? 아니면 누가 차지한 거야?라고 궁금할 때, Excuse me, 죄송한데요. 이 사물함 비었어요? Is this a locker taken? 제가 써도 될까요? 이런 말이죠. 어때 여러분? 이거 진짜 쓸일 많겠죠. Excuse me, is this taken? Excuse me, is this taken? Excuse me, is this taken? Is this spot taken? Is this spot taken? Is this 자, 이것도 너무너무 많이 쓸수 있는 자 마지막 소리 블럭입니다. 너무너무 많이 쓸수 있어요. 멀어요. 거기 멀어요. How far is it? How far? 여기서의 내용어는 how far예요. 이두 개만 들려주면 돼요. Is it? Is it? Is it? 먹을게요. How far is it? How far is it? How far is it? 얼마나 멀어요? How far is it? 자, 근데 우리가 만든 소리 블럭은 어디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요?예요. 그래서 how far is it to까지 갑니다. 어디까지 그다음에 장소 나오시면 돼요. How far is it to? How far is it to? 자, 리듬이요. How far 둘다내용 거예요. How far is it to? 다다다다. <놀람> 다다다다. <놀람> how far is it to? <놀람> <람> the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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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far is it to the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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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far is it to how far is it to 얼마나 멀어요 how far, to? how far is it to how far is it to how far is it to 해변까지 얼마나 멀어요 그렇죠 how far is it to the beach 자 그러면 이 리조트에서 해변까지 얼마나 멀어요 그러면 from the resort 다음 되겠죠 from the resort how far is it to the beach From the resort. 자, 블럭과 블럭 블록 사이 충분히 생각하셔도 돼요. How far is it? To the beach. From the resort. 공항까지 얼마나 멀어요? How far is it? To the airport. 이 호텔에서 하려면요? From this hotel. 아, 제일 가까운 슈퍼에서 얼마나 멀어요? 장 봐야겠죠? How far is it? To the nearest grocery store. How far is it to the nearest grocery store? 여기서 가장 가까운 레스토랑은 얼마나 멀어요? How far is it? 가장 가까운 레스토랑. The nearest restaurant. 여기서 from here. How far is it to the nearest restaurant from here? How far is it to Starbucks? How far is it to Starbucks? How far is it to Starbucks? How it to Starbucks? So how far is it to Baghdad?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1탄, 2탄, 3탄 이 3개만 미친듯이 연습해서 가보세요 웬만한 말은 내가 다할수 있겠구나 어머 자유여행이 별게 아니었네 라고 느끼실 겁니다 여행의 맛은 새로운 걸 보는 것도 있지만 경험하는 거 그리고 내가 성장함을 느끼는 거. 그 짜릿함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훈련을 하고 배움에, 성장에 짜릿함을 꼭 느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PDF 파일로 여러분이 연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으니까요. 많이 많이 훈련을 하시고 여러분 여행 가서 너무 좋았어요. 이런 댓글만 남겨 주시면 저는 그것만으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여행 같이 갈 사람들한테 공유해 주세요. 나만 좋아지면 그짜리함은 덜해요. 야그 표현 한번 써볼까? 선생님이랑 얘기한 거 그렇게 하면 훨씬 더 기억에 잘 남을 거예요. Siri, can you recommend a wine? e s t Siri, can you recommend a wine? e s t Siri, can you recommend a wine? Can you recommend a surface? Can you recommend a surface? Can you recommend a surface? Uh, can you recommend an appetizer? Uh, can you recommend an appetizer? can you recommend the nap it's the best way to go. it's the best way to go. it's the best way to go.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what's the best way to get to the beach? is it safe, tithis? is it safe, tithis? is it safe, tithis? is it safe to drink? is it safe to drink? is it safe to drink? excuse me, is the seat taken? Excuse me, is the seat taken? Excuse me, is the seat taken? Is this spot taken? Is this spot taken? Is this spot taken? How far is it to Starbucks? How far is it to Starbucks? How far is it to Starbucks? So how far is it to Baghdad? So how far is it to Baghdad? So how far is it to Baghdad?